준양이 츄르 먹자.
츄르 맛없어! 초코 버블티 내놔! 초코 버블티 내놔! 학. <laughs> 캬.
고양이 언어 좀 알려주세요.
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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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사람이지?
르르 행복하다면 야옹해.
아, 아닌데요. 누가 봐도 고양이 아닌가요? 누가 봐도 고양이인데. 옆집 고양이가 나보고 고양이 맞다고 했는데.
안녕하세요. 고양이입니다. 양 붙이는 건 아니고 야옹 붙여야 합니다.
<laughs>
야옹.
안녕하세요. 저도 현직 고양인데 고양이 협회에서 그런 말 없는데요.
콜르르.
좀 해줘.
콜레르.